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일하기로 한 최효성입니다.
어, 그래, 어서 와.
근로계약서부터 쓸까요?
에이, 그런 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아,
그러고 있지 말고 빨리 저기 설거지거리도 많으니까 설거지 좀 하고 저기서 일단 쓸고 일단 가서 일해.
네! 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오늘 퇴근해도 될까요?
에이, 나가면 하고 가야지.
아, 아, 네. 오늘 월급날인데 사장님한테 언제 말씀드리지? 사장님, 오늘 월급날 아닌가요?
아, 깜빡했어. 내일 줄게.
사장님, 오, 오늘은 월급 주실 수 있어요?
어? 나도 아직 월급 안 들어왔는데?
예. 사장님.
아, 월급? 아, 오늘은 안 잊어버렸어. 원래 너 어려가지고 조금만 주는 건데 내가 더 많이 챙겨줬어. 그니까 더 열심히 해야 돼. 알았지?
오만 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오백 원? 어?
멈춰!
멈춰!
너 근로계약서 작성했어?
원칙적으로 근로시간은 일일 일곱 시간, 주 삼십오 시간을 초과하지 못하고 연장 근로도 일일 한 시간, 주 다섯 시간 이상 초과할 수 없는 거 알아?
너 청소년도 성인이랑 똑같이 최저임금 받는 거 알아?
저 근로계약서 작성도 안 했고 근로시간도 초과했고 임금도 덜 받은 거 아세요?
그래서 뭐 어쩌라고.
하... 하루하루가 너무 고달프네. 사장님, 미리 입는 건 괜찮지만 근로기준법 위반은 아니에요.